안녕하세요. 빠삭한 브레인입니다. 들려주는 부동산 시작합니다. 10월 25일 국토교통부가 1세대 신도시를 포함한 111개 노후화된 계획도시를 미래형 스마트시티로 활성화하겠다는 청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오늘 서울에서 열린 노후계획도시 정비특별위원회 2차 회의에서 국토교통부가 도시정비 기본 방침을 설명한 데 이은 것입니다. 11월까지 최종 승인될 예정인 이 가이드라인은 첨단 기술과 혁신적인 인프라를 통해 노후화된 도시 지역을 재생하기 위한 국가적 프레임워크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 계획은 도시 기능과 지속 가능성을 개선하기 위한 광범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디지털 트윈, 자율주행 차량, 도심항공 모빌리티의 사용을 강조합니다. 국토교통부가 마련한 기본 방침에는 주요 지역의 주거 및 상업 밀도 증가, 복합용도 개발 통합, 공공서비스 개선 등이 포함됩니다. 예를 들어 가이드라인은 시뮬레이션과 모니터링을 통해 도시 재개발 프로젝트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디지털 플랫폼을 제안합니다. 이러한 도구를 통해 도시계획가는 실시간으로 결과를 시각화하고 노후화된 도시를 재편하는 최선의 방법에 대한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 계획의 중요한 초점은 건설 이후 크게 노후화된 분당과 일산과 같은 1세대 신도시가 경제성장과 환경 지속 가능성을 모두 촉진하는 방식으로 재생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일조량 노출에 대한 엄격한 규제를 시행하여 주거 환경을 개선하고 공공안전을 강화하며 고밀도 개발과 녹지 공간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포함됩니다. 교육부는 또한 공공-민간 파트너십을 구축하여 리노베이션 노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지방정부는 민간 개발자와 협력할 전담팀을 구성하여 프로젝트 관리에 대한 지원을 제공하고 승인 절차를 가속화할 것입니다. 이러한 협력 노력은 도시 재개발을 간소화하는 동시에 더 광범위한 공공의 관심에 부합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국토교통부 박상우 장관은 노후화된 도시 인프라의 시급한 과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 새로운 프레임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박 장관은 우리는 이 도시들을 혁신과 지속 가능성의 허브로 탈바꿈시킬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스마트 기술과 미래 모빌리티 인프라를 수용함으로써 이러한 도시 지역은 미래 세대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미래 예측 전략의 일환으로 국토부는 1세대 신도시 내에서 특정 선도지구를 지정하여 광범위한 재개발 노력의 선구자 역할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들은 11월까지 구축될 예정인 특별정비계획 수립 패스트 트랙에 따라 신속한 리노베이션을 거치게 됩니다. 이상 들려주는 부동산이었습니다.